어서오세요. 땅꾼TV입니다. 부동산의 모든 것, 부동산 넘버원 채널. 만나서 반갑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땅꾼TV 오늘의 부동산 매물 브리핑. 지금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땅꾼TV입니다. 오늘은 경상북도 구미시 산동읍 동곡리에 위치한 공장 매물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매물 주변으로 구미국가산업 5단지, 구미산동 농공단지, 산동읍 행정복지센터, 구미산동 확장단지, 경운대학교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구미국가산업 5단지 바로 옆 산동 농공단지 내에 있는 매물입니다. 계획관리지역 지구단위 계획구역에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건축되었으며 1992년 1월 사용 승인되었습니다. 반듯한 정사각형 모양의 토지로 진입도로를 남동쪽으로 접하고 있습니다. 담장으로 경계 표시되어 있으며 뒤편으로 구미 5공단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공장 내부 촬영을 시작합니다. 마당에 대형 차량 진입 가능하며 공장 1개동, 창고 1개동, 기숙사 1개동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현재는 섬유 공장으로 사용 중에 있습니다. 전기 용량은 1730W이며 공장 층고는 4.5m 정도입니다.
내부 기숙사는 방 10개, 식당 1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대지 1737평, 건평 1034평으로 큰 규모의 공장입니다. 주변 개발이 진행 중인 지역으로 향후 미래 가치가 높은 매물입니다. 오수, 하수 및 공장 관련 기반 시설들이 모두 인입되어 있습니다. 2022년 기준 제곱미터당 공시지가는 16만 5천원입니다. 기타 자세한 사항은 현장에 직접 방문해서 확인 바라며 궁금한 사항은 댓글이나 대표전화 1566-5810으로 문의 바랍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매물 촬영을 모두 마칩니다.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경상북도 구미시 산동읍 동곡리에 위치한 공장 매물을 촬영해 보았습니다. 주변 개발이 진행 중인 지역으로 교통과 주변 환경이 아주 좋습니다. 기숙사가 있어 공장 운영 시 직원 복지에 좋으며 크기에 비해 저렴한 장점이 있습니다. 사용 승인된 지 오래되어 일부 리모델링이 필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공장 내부 및 실측은 현장에 방문해서 직접 확인 바랍니다.
빠른 업로드, 다양한 매물, 땅꾼TV 채널에서 바로 확인하세요. 매물 문의 또는 촬영 문의는 1566-5810으로 연락 바랍니다.